십삼월의 월급을 기대하는 이천만 근로자를 위해 연말정산 미리보기 서비스를 개통하고 맞춤형 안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연말정산 미리보기 서비스로 예상세액을 미리 확인해보고 연말 소비 계획과 저축 계획을 알뜰히 세워보세요. 연말정산 미리보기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구월까지 신용, 체크카드 등 사용액과 지난 연말정산 때 신고한 공제 금액을 이용하여 이천이십육 년 일월 연말정산 세액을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말정산 미리보기에서 전년도 지급명세서를 불러오고 올해 급여와 이미 납부한 세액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구월까지의 신용카드 사용 현황을 확인하고 시월 이후의 지출 예상 금액을 입력하면 신용카드 소득 공제에 따라 절감 가능한 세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험료, 의료비 등 공제 항목별 예상 연간 지출액을 입력하여 이천이십육 년 연말정산 소득, 세액 공제액을 미리 계산할 수 있습니다. 연말정산 미리보기 서비스 외에도 연말정산 때 공제받은 이력은 없지만 빅데이터 분석 결과 공제 대상에 해당할 가능성이 높은 근로자를 선정해 맞춤형 안내도 제공합니다. 카카오톡, 네이버 전자문서를 통해 맞춤형 안내를 제공하며 문의가 많은 일곱 가지 공제, 감면 항목에 대한 적용 요건과 필요 증빙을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말정산 관련 궁금하신 사항은 국세청 국세상담센터 일이육 번에서 보다 자세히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국세청은 앞으로도 근로자의 원활한 연말정산을 위해 다양한 신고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